다시 어떻게 만져요?
옆에서 만져주라고?
아, 보상. 한번 누나 세팅 해주세요.
자, 한번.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뽕을 살려달라고? 이렇게.
여기 고데기 좀 갖다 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드라이기.
어때요? 다시 더? 좀 더? 앞머리 조금만?
앞머리 조금만. 오케이.
원래 이렇게?
네.
좀 어렵네. 내가 잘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어때요? <laughs>
네네네.
괜찮은 거죠? 네, 항상 이게 커튼콜 데이 할 때마다 머리가 엉망이 된 채로 해서.
어떻게?
아니야. 잠깐만요.
네, 천천히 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나? 됐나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좀, 네, 찍고 머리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좀 만져주세요.
네.
네, 저희 이렇게 모여주세요.
기타 실력을 좀 보여드려야 되나?
네, 모여주세요.
아유, 또.
저희 모여주시고. 네. 자, 정면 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미드나잇 액터뮤지션 양지원 배우의 마지막 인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드디어 그날이 찾아왔어요. 네, 양지원 배우의 마지막 공연 날이 찾아왔습니다.
또 언제 쳐보겠어, 또, 그치?
네, 자 이제 여기 좌측, 네, 저희 시선으로 좌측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안 치겠습니다.
네. 위에 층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찝찝하네.
2층 한번 봐주시고요. 기타 어떻게 빼줄까요?
네, 한번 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자, 네. 자, 정면 2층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이쁘다. 자, 2층의 우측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모여서 한번 다 같이 한번 사진 찍을까요?
뭐 단체 사진 찍어요?
아니, 좀 더 가까이 이쪽으로 이렇게 좀 해서 형 가운데 하시고, 앞에 좀 하고, 아, 내 앞에 앉아.
어떻게 우리 지금 모여 있잖아. 그래, 앉아, 앉아.
대충. 네. 형 가운데 하고 좀 모여서 한번, 네, 사진 한번 간단히, 네, 찍겠습니다. 네, 이거는 시선 좀 자유롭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입술 진짜.
제가 원래 오버립으로 좀 유명한 뮤지컬 배우거든요.
저도요.
아, 진짜요? 무려 7개를 이렇게 바르세요. 조만간 예? 립을요. 네. 네. 위에 쪽도 한번 자유롭게 바라봐 주시고요. 네, 뭐 포즈 있으면 포즈 취해 주시고요. 네네. 피아노도 한 대 갖다 주시겠어요?
너무 엉망인데요, 오른쪽?
네, 됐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서 주시고요. 저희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원하시는 거 있어요?
아, 첼로.
첼로요?
첼로요?
첼로를 갖고 오기가
첼로를 사와야 되나?
첼로 아니 콘트라베이스.
위험해요, 그거.
이거는 좀 안 되는 게 왜냐면 이거 한번 고장이 잘 나요. 한번 저 공연할 때 보셨죠? 박살나는 거 보셨어요? 예.
아, 그날이었군요.
예, 그날이 저였습니다.
아.
예.
탱고 자세 해주세요.
네?
탱고 자세 해주세요.
탱고 자세.
탱고 자세? 아,
우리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저한테만 주세요.
뭐 계속 해봐. 뭐 하는 거야?
키가 크구나.
아, 한번 제가 들어드릴게요.
어떻게 나 못 들어도.
리프트 하시죠.
못한다니까?
하나, 둘, 셋. 쫙! 아, 제가 엉덩이가 좀.
두려움에 떨었던 모든 낮과 밤들. 그동안 당신 깊숙한 곳에서 내려주세요. <laughs> 너무 민망해요.
됐습니다.
네, 됐나요?
어떻게?
뭐?
모자.
아, 모자. 네. 아니, 이거 안대를 되게 좋아하네. 네, 자.
아, 네.
누나 한번 쓸래요?
여기 편하다.
안대.
아니, 쓰세요. 지순아, 빨리 드려. 어?
아, 주시요.
<laughs>
네. 자, 우리 모자 쓴 사람들끼리만 찍어볼까요?
좋다.
어?
왜요?
있나요? 됐죠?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안고 그래 우리 네, 안고 끝낼까요?
안녕.
네, 여러분 지금 미드나잇 액터뮤지션 양지원 배우의 마지막 공연 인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한 달 반 더 남았고요. 반밖에 안 했어요.
네, 나머지 반절 한 달 반 남은 기간도 여러분 많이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예요?
그러면 저희가 먼저 퇴장을 하고 네, 양지원 배우님께서 가장 마지막에 퇴장하는 것으로
출연 몇 번은 많이 봐달래요?
네? 아, 그래요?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모두 오늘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제 들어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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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